이거 치면 자존심이 너무 맞춰야지.
모르면 내가 아니라고.
드라이버 쳐야지. 1번 홀인데. 때 오른쪽으로 쳐야 돼. 오비가 많이 나요.
괜찮아요.
조심해야 돼.
알는 소리를 내. 아버님 오늘 저는 파하면 10,000원씩, 어머니는 파하면 5,000원, 오빠는 버디하면 10,000원.
그렇지.
화이팅!
화이팅!
난 버디하면 2만 원.
아, 어머니 버디. 저도 20,000원.
그럼 나는 뭐 주냐, 근데?
<laughs> 박수!
버디하면 내가 2만 원.
<laughs>
진짜 제일 싫어 세상에서.
1번 홀이 세상에서 제일 싫다고? 오빠 그런 공포가 없어야 81타 치지. 마운틴 코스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1번. 오! Good shot! 우와! 아버님 완전 good shot! 오, 아버님 good shot!
나 이거 긴장된다. 아빠 잘 쳐가지고.
으아! Not bad, not bad. 역시 1번 홀에 약한 김바로.
공략한 거야. 낮게 깔아서.
아, 진짜?
자, 1번은 부바와숙. 특유의 오버스윙이 아주 매력적인 선수죠. 채가 거의 백스윙 때 땅을 찍을 것 같습니다.
어머, 괜찮습니다, 어머니. 잘 갔어요.
저 아까 어떤 아줌마 흉 봤는데 내가 가져왔네.
자, 우리 정세미나 선수. 요새 열심히 연습해서 스윙이 그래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원래 좋았는데 힘이 실린 스윙을 요새 연마했죠? 아이고, 우측 담장 넘어갑니다. 괜찮아. 오늘 처음 새 공인데 괜찮아.
어떡해, 어머니 지금.
<laughs> 아빠가 준 공 필요 없다.
첫 홀 1파 만파.
나 더블.
어?
나는 솔직하게 가겠어요 오늘은.
뭐예요?
어머니 저희 파했으니까 돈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아, 우리는 이거는 실제 실력이 아니니까.
어?
<laughs>
그래, 서툴이니까.
아, 서투르니까?
10,000원 까.
주는 거야?
오, 대박! <laughs> 어머니 지갑도 이렇게 챙겨오셨어.
어. 어머, 돈 많이 챙겨왔구만.
와, 감사합니다. 와.
어, 용돈 나도 용돈 주려고.
오, good shot! 좋아요, 괜찮아요.
Good shot! 좋아요.
2번 홀 파5. 아, 그래, 이렇게 쳐야지. 응, 그래. 네. 뭐 놀 거야, 감. 파3인가요?
3번. 이제 더워질라 그런다. 아버님 홀인원 보여주세요.
아, 허리는 하면 내가 100만 원씩 쏘지.
진짜요? 오빠 잘 치려고요. 좋은데? 좋은데? 오, 잘 떨어뜨렸어. 왼쪽 한 5m 정도? 오빠 잘 떨어뜨렸어.
오른쪽 공격 잘했다.
괜찮아요, 아버님 그린이에요.
야, 저런 게 더 잘 나와, 봐봐.
좋아, 좋아, 좋아. 내려간다, 내려간다. 괜찮아요, 아버님. 좋아요. 뭐 하는 거야, 오빠? <laughs> 미쳤나. 아버님 협찬받아서 3번 홀에서 파했어요. 와, 아버님 감사합니다. <laughs> 벌써 2만 원 엉망으로 쳤는데. 오늘 부자 되겠는데요? 오, good shot!
Nice shot! 와, 오잘공이다. Good shot!
어? 5번 홀 파3입니다. 좋은데? 좀 떴어. 오빠 나빴다.
아, 역시 부부는 일심동체라고 아빠 따라가네요.
안녕.
아빠를 따라가신 이유가 뭐죠?
안녕.
여기는 6번 홀. 파5 넓은 홀입니다. Good shot! 너무 좋아요. 좋다! 와. 나 이번에 힘껏 휘둘러 보려고.
그래, 힘껏 휘둘러. 뭐 이렇게 달래서 치는 거 그런 거 하지 마 지금 여기서.
통수를 바로라 생각하고
아유, 야 뭐야. 씨. 엄마. 공이 스트레이트로 그냥 쫙 나가네. 어머니들은 공을 아들 뒤통수 생각하면은 잘 치는 것 같아요.
바로 바로야.
이야! 참, 참. 잘 쳐가지고 뭐라 할 말도 없고 이거. 참.
평소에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은
네. 아, 좋은데요?
빵!
엄청나게 좋은 팁이었어요.
참. 왜 엄마는 아빠 생각 안 하고 왜 내 생각했어?
아, 아니 아까 네가 엄마 뭐 기침 가지고
엄마 떨어진 주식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얘가 또 나를 그거
그러니까요. <laughs> 맞으려고.
맞으려고. 아픈 데를 찌르면 안 되는 거야.
내 주식들아 하고 치면은 빵 급등.
아, 스트레스 받아서 안 돼.
급등한다 생각하고.
여기는 7번 홀. 파4홀입니다. 우와, good shot!
오, 판타스틱.
좋다. Not bad, not bad. 오케이.
무슨 연습 스윙도 안 하고 그냥 막 치는데 저렇게 나와?
아저씨 오른쪽.
8번 홀.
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마음에 드세요, 아버님? <laughs>
지금 부바미나로 거듭나고 있죠?
7번.
아, 조금 오른쪽으로 갔는데 잘 쳤다.
Nice.
오, 붙었다.
너무 나이스.
버디 찬스.
아니, 죽어도 욕 먹으려 그래, 왜.
아버님.
라웅이 돈을 먹은 줄 알았죠?
미나야, 넌 이거 먹어.
뭐예요?
양갱.
와, <laughs> 아버님.
자색 고구마야.
아버님, 그 가방 안에서 뭐가 자꾸 나오네요?
야, 이거.
갑자기 연습을 하고 있어.
거의 보고 연습해.
이제 후반전 시작해요. 여기가 무슨 코스지? 아, 레이크 코스야? 레이크 코스에서 후반 시작.
파5예요?
좋아!
왔어? 바쑥 바쑥? 오, 아들 따라오죠? 아들 따라오죠? 오, 씨, 페어웨이. 오, 예.
그래! 오렌지! 후반 첫 번째 홀에서 제 실력으로 파를 할 뻔했는데, 아, 쓰리퍼트를 하고 말았습니다. 골프가 이런 건가 봐요. 자, 후반 두 번째 홀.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아, 오른쪽이다.
근데 오빠 어드레스를 그렇게 봤어, 오빠가. 쓸 때 이미 그렇게. 그건 뭐지?
아이고, 이걸 못 찍었네. 아, 넘어갔네, 넘어갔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버디 못해.
지나가 버렸어.
잘 쳤어요.
예.
어머? 아, 살짝 휘네요, 오른쪽으로. 괜찮아.
나이스 어프로치. 그렇게 해야지. 오빠 오케이 받았어. 보기야. 오케이 보기. <laughs>
버디 찬스.
잘 쳤다. 잘 쳤어.
오, 나 빼도 이거 넣어서 파하자. 아!
좋은데요?
아.
오케이.
네, 10,000원. 후반 5번 홀이고 파3. 좋아요. 오! Good shot!
야, 오, 잘, 오, 오,
오!
완전
대박! 이게 무슨 일이야? 오빠, 홀인원 할 뻔했어. 오!
오, 이것도 좋은데.
야, 왜 이래?
어머니도 완전 good shot! 오!
뭐 여기 다 프로들밖에 없어 여기.
아, 어떡해, 저런
넌 버디 찬스.
저런 게 더 떨려.
미나 1m.
아이고, 아까워.
저 이쪽으로 보세요.
열려만.
가자. 응.
아, 버디. 벌써 마지막에서 두 번째 홀입니다. 파3 홀이고요. 버디를 노려볼 수 있는 좋은 홀이죠. 잉. 아버님. <laughs> 아버님은 왼쪽, 오빠는 오른쪽. 자, 마지막 홀. 넓은 홀. 오, good shot! 완전 똑바로 갔어요. 오, good shot! 이야, 마지막에 유종의 미를 거두시네.
와우, 체중을 완전히 실어버렸다잉. 그렇지. 어. 이래 쳐야지, 이래. Good shot, good shot.